안녕하세요. 전설의 요리 티비의 대령숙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 어, 궁채, 네, 줄기상추를 가지고 음, 장아찌를 한번 담, 담가 볼 건데요. 궁채는 뭐 엄청 영양소도 풍부하고 사실 그리고 어, 식감이 너무 좋아요. 사실 무말랭이보다도 훨씬 식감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궁채를 이용해서 네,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 한 두 시간 정도 불렸는데 어, 이렇게 많이 좀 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불려본 결과 하루 정도는 불려야 이제 완벽하게 불고, 지금 보시면 이제 어, 물을 중간중간에 한 번씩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 녹색물이 좀 빠져요. 예, 그렇게 갈아주시고, 그리고 이제 썰어서 마지막에 한 두세 번 정도 세척 후에 물기 빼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하루 정도 불렸더니 예, 이렇게 딱 불려졌거든요. 중간중간에 물 한 번씩 이제 갈아주시고, 이렇게 불렸으면 어, 흐르는 물에서 한 두세 번 정도 씻어야 돼요. 예, 그래야지 궁채에 또 특유한 향이 있거든요. 그 향을 조금 없애주려면 두 번, 세 번 씻어서 제가 이제 차곡차곡 정리해서 어, 재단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물기 좀 빼서 예, 한 오 센티미터 정도로 예, 썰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썰어가지고 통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뭐 조금 작게 썰리는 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통에다가 예, 담겠습니다. 자, 이제 저 궁채 장아찌 소스 지금 바로 만들게요. 바로 어, 한번 끓여야 되니까 넣으면서 제가 중량을 밑에 표기해 드릴게요. 자, 먼저 물부터 들어갈게요. 물. 예, 냄비에다가 그냥 부어주세요. 끓일 거니까. 그리고 설탕, 백설탕, 그리고 몽고 진간장. 간장은 뭐 다른 거 있으시면 다른 거 좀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이렇게. 그리고 참치 액젓. 네. 자, 꽃소금. 자, 고추씨. 그리고 식초.
자, 그리고 요거는 사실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어요. 약간 피클의 향을 내려고 월계수를 넣어주는데 월계수잎을 사실 호불호가 있으니까 안 쓰실 분들은 요거는 빼셔도 되고요. 그냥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이게 고추가 홍고추, 청고추가 필요한데, 네, 요거는 어, 여기다 넣는 게 아니고요. 아까 우리 궁채 거기다가 썰어서, 예, 쫑쫑 썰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는 거품기로 저어서 한번 끓여주시면 돼요. 팔팔. 자, 이렇게 해서 예, 궁채 장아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잘 나왔고요. 홍고추가 있으면은 색이 좀 도와, 좋았을 건데 홍고추 있으신 분들은 홍고추도 뭐 양 상관없이 그냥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레시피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